우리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clears throat> 이 장 우리 십일 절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 우리가 다 우리의 하나님 말씀 큰 일을 말함을 듣는다 하고. 네. 오늘 제목은 언약의 사람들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언약의 사람들. 음. 네. 아, 우리 영접 메시지 좀 네세 문제까지 왔습니다. 자, 어, 다시 처음부터 보게 되면 창세기 일 장 일 절, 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은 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그래서 하나님으로 시작지 않는 것은 그건 뭐 잘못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으로 우리 인간이 하나님 떠났기 때문에 다시 하나님으로 시작하는 길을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합니다. 그리스도는 죄와 사단과 지옥과 깨뜨리고 하나님 만나는 길. 두 번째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하나님이 인간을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모든 걸 다스리라. 이 하나님 형상 속에는 모든 축복이 다 들어있습니다. 이게 원래 인간이죠. 그런데 하나님 떠나면서 하나님 형상이 다 깨져버렸죠. 하나님 형상을 회복시킨 분, 하나님 형상을 가져오신 분이 곧 그게 이제 그리스도입니다. 고린도 후서 사 장 사 절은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형상 지분한 인간이 창세기 삼 장에서 뱀의 미혹으로 하나님을 떠나버렸죠. 이 뱀, 그 뱀의 실체를 보니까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깨운 자라. 결국 뱀의 실체는 사단이요 마귀라고 분명히 성경을 밝혔죠. 인류가 이 사단과 마귀를 통해서 하나님 떠나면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사단과 귀신을 멸하신 분을 이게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왕 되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를 멸하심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라. 그래서 하나님 떠나는 걸, 사탄에게 속아서 하나님 떠나는 걸, 이걸 우리가 죄라고 말합니다. 이게 원죄죠, 원죄. 로마서 삼 장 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 없어요. 이게 죄입니다. 왜? 하나님 시작자는 잘못된 거거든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대속물로 죽으심으로 인간의 죄를 대속합니다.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어, 그리스도는 인간의 근본을 회복시키죠. 그래서 그리스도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다른 거 하면 안 돼요. 어떤 것도 답 아닙니다. 그리스도 아니면 안 돼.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그분 예수라. 오직 예수에는 길이 없어요. 어, 그래서 이, 이 가운데서 우리 인간이 이제 하나님 떠나서 태어납니다. 이걸 우리가 불신자란 말이에요. 불신자는 태어나는데 우리 똑같이 모든 사람은 하나님 없죠. 모든 인류는 태어날 때 하나님 모릅니다. 불신자. 그래서 성경은 태어날 때부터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났으니. 그 인류는 태어날 때에 마귀의 자녀로 태어납니다. 신분 자체가 저주받았죠. 굉장히 비참한 일이죠. 그래서 마귀 백성들이니까 마귀 숭배해요. 그게 우상 숭배입니다. 그게 고린도전서 십 장 십구 절 십 절 우상의 제물이 뭐며 우상이 뭐냐? 이방인의 제사라는 것은 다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결국 인류는 우상이 뭔지도 모르고 하지만 우상은 곧 귀신을 섬기는 것이다. 이게 인간이 가는 코스입니다. 마귀 백성 태어나서 마귀 숭배하고, 그래서 오는 게 이제 정신병이죠. 왜? 영적으로 흑암 못 깨니까 정신이 온전하겠습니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무슨 짐입니까? 죄의 짐, 운명의 짐, 흑암의 짐, 지옥의 백성, 이 많은 고통의 짐을 져 시달리는 거죠. 그 사람들은 정신적으로 불안과 두려움, 여러 가지 가져온다는 문제로 인해서 눌려서 평생 동안 시달립니다. 심해지면 우울증도 오고 조울증도 오고 공황증도 오고 조현병도 오고 뭐 여러 가지 막 시달릴 수밖에 없죠. 이게 이제 인간이 하나님 떠나서 온 문제죠. 이것은 해결할 수가 없어요. 네. 안 보이는 영의 세계 문제이기 때문에, 하나님 떠나온 문제이기 때문에 근본 하나님 만나는 게 대신 참된 복음 대신 그리스도를 모르면 해결 안 돼요. 그 사람이 이제 어, 고통을 당하죠. 그러면서 이제 오는 게 뭐냐면 이제 육신의 문제 와요. 사도행전 팔 장 칠 절 팔 절 보니까 이 사마리아 지역에 복음이 끊어진 지역이라 빌립이 가보니까 얼마나 귀신들의 역사를 많이 하는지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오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게 그리스도의 복음 중에 되니까 막 악령이 떠나고 많은 고질병, 중풍병 이 병들이 떠나갑니다. 그게 큰 기쁨이 일어나죠. 그래서 사람들은 육신 문제로 찾아옵니다. 영혼이 병드니까, 정신이 시달리니까, 몸으로 막 삶으로 악령들이 역사하니까 몸이 병들고 가정 문제고 경제 문제고, 그 몸이 병들고 아파 보세요. 경제 문제 따라오죠. 또 일 못하니까. 그러면 가정이 또 힘들죠. 가정 문제 오죠. 막, 막 섞여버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게 불신자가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평생 동안 사람들은 이렇게 태어나서 우상 숭배하다가 시달리다가 병들고 일생 동안 사람들은 한마디로 고통 속에 살아갑니다. 고통 속에. 고통과 불안, 염려, 두려움, 많은 재앙 속에 살아가요. 이것들이 막 가정으로 쳐들어오니까 가정이 얼마나 문제 많은지. 그래서 사람이 힘드니까 막 술로, 방탕으로, 마약으로, 도박으로 막 빠져가는 거예요. 괴로우니까 뭐. 그 중독되면 더 또 문제 더 오죠. 그 나중에 막 스스로 삶을 끝내는 이런 일까지 벌어지거든요. 결국 죽으면 끝이면 좋은데 인간은 내세 문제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사람이 한 번 죽는 건 정한 이치고 그 후에 심판이 있으리니. 결국 인간은 내세 문제입니다. 그 죽음이 와요. 죽음은 끝이 아니고 반드시 인간은 심판받습니다. 그래서 결국 마귀와 함께 영영한 지옥불로 들어가라. 결국 영원한 멸망 지옥이라고 합니다. 이게 인간의 가는 코스입니다. 똑같습니다. 이거. 삶은 포장할 수 있어요. 학벌로, 지식으로, 물질로 좋은 것을 포장하지만 근본은 똑같아요. 똑같이 갑니다. 똑같이 가죠. 근본 문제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이 저주를 해서 빠져나온 게 뭐냐? 그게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예수님이 질문합니다. 너는 나를 누구나? 예, 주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이 말이 뭐냐면 주님은 인간의 근본 죄, 사단, 저주, 지옥을 해결하시고 원래 인간 회복자 하나님 만나는 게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이 말이거든요. 이게 강조하는 거예요. 이거 아니고 뭐 박애주의, 신비주의 해봤자 아무 쓸데없는 거냐. 그 나쁜 게 아니고 답이 아니란 말이죠. 자, 오늘 하나님이 언약의 사람들 있습니다. 언약. 자, 교회에 이제 하나님이 중직자를 쏩니다. 교회, 중직자들은 항상 기억할 게 그리스도의 직분이지만 교회 중직자, 교회. 하나님이 교회 세워서 교회 태워서 세계 기도하기 때문에 교회를 위해 세워놨어요. 정체성 잘 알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 별 관심 없거든요. 이렇게 중직자는 가장 먼저 교회를 살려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 업을 살려야 돼요. 그걸 살려서 전도, 순교해야 되죠. 자, 우리가 가는 길에, 가는 길에 고난이 오기도 합니다. 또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기도 합니다. 자, 이런 때는 어떻게 할 것이냐. 고난당하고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을 때는 이때는 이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분명히 그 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허락한 이유가 있단 말이죠. 그걸 찾아야지. 뭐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해버리면 이게 해결도 안 되고 계속 문제가 악순환됩니다. 하나님께 무릎 딱 꿇고서 왜 하나님 이런 일이 생겼습니까? 딱 물어봐야 돼요. 그래야지 답이 나와요. 그렇지 않으면은 악순환이 됩니다. 계속. 자, 하나님의 음성 들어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문제 오고 위기를 만나면 혹시 교회가 어렵고 어떤 문제 오면은 이때 중자는 그때가 중요합니다. 이때를 위해서 세웠거든요. 어려울 때를 위해서 중자 세웠기 때문에 이때는 바로 나입니다. 내가 헌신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철없는 중자들은 이때 되면 또 비난해, 교회를. 같이 막 더럽게 만든 사람이 있어요. 이 철이 없어서 그래요. 그게 중직자가 아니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어려울 때 되면 내가 기도하고 헌신하고 딱 해야 돼요. 이게 뭡니까? 교회 중직자란 말입니다.
이해를 잘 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살아가면서 우리가 질병이 오면은, 이런 질병 왔을 때는 이때는 하나님께 무릎 꿇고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시간표, 더 주 앞에서 집중해서 그런 시간표를 우리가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자, 이 그리스도 복음 안에는 다른 힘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이 모르는 다른 세계가 있어요. 이게 영적인 세계죠. 실제로 천군천사 움직입니다. 성령 역사합니다. 흑암도 역사하죠. 이걸 잘 봐야 돼요. 이런 영적인 다른 힘, 다른 세계를 보지 못하게 되면은 문제 오면요, 분쟁에 휩쓸립니다. 분쟁에. 왜? 육밖에 모르니까. 그게 눈에 보이는 대로 하거든요. 영적 세계 모르니까. 그러면서 인본주의 있습니다. 막 사람을 통해서 막 뭔가 하죠. 이게 영의 세계 모르면 이렇게 돼버려. 자, 그 영적 세계 모르게 되면 그 눈에 보이는 대로 육신적으로 하다 보니까 분쟁이 쏠리고 인본주의 쓰고, 이게 뭡니까? 이게 세상 사람들 하는 게 똑같이 하거든요. 어, 그래서 우리는 어렵 이런 문제 왔을 때 이런 때는 그리스도 언약 딱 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돼. 기도 속. 문제 기도 속에 들어가면은 그 기도 속에서 우리가 선택을 하고, 그러면 거기서 반드시 하나님 주신 뭔가 응답이 있습니다. 이걸 누리는 겁니다. 문제에 빠지는 게 아니고 그 문제 앞에서 정말 기도하면서 올바른 선택하면서 그걸 잘 누리는 겁니다. 이게 어, 세상 사람이 모르는 다른 힘을 가진 사람들, 다른 영적인 세계 가진 사람들이 하는 거죠. 자, 언약 안에서, 언약 안에서 치유와 서밋입니다. 자, 보통 사람들이 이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면, 이런 미신 행위를 많이 하게 되면은 반드시 거기는 귀신들이 활동합니다. 악령을 끌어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쪽에는 악한 영이 역사합니다. 뭐 제사 많은 집이나 종갓집이나 이런 무속의 배경이 있는 집이나 아니면 종교에 심취한 집, 우상을 많이 섬기면 이 악한 영을 끌어들이기 때문에 이 귀신을 통해서 많이 시달려요, 사람들이. 어, 그래서 이건 눈에 안 보이는 병이에요. 이걸 우리가 영적인 병들 합니다. 이 영적인 병이 있기 때문에 이건 의술로 잘 안 돼요. 그냥. 왜? 악한 영 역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병들은 오직이에요. 오직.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물러가거든요. 왕 되신 그리스도, 이 말이 뭡니까? 사단과 귀신을 이기신 왕, 이 말이거든요. 그 그리스도를 알고 깨달으면 어둠에 떠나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이 복음으로 이제 우리가 치유를 받는 게죠. 자, 그 복음이라는 것이 뭐냐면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는 치유와 서밋이 같이 있습니다. 참된 복음 속에는 사람을 치유합니다. 영적인 병, 또 여러 가지 정신 문제 또는 삶의 문제를 치유합니다. 그 치유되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치유되니까 또 증인돼요. 아, 정말 그리스도 이, 이 비밀이. 그 복음은 치유와 함께 동시에 사람을 어, 서밋으로 만듭니다. 왜? 증인이니까. 서밋은 증인이란 말이죠. 이처럼 복음은 어, 그 문제 속에서 사람을 치유시키면서 동시에 서밋 만듭니다. 이게, 이게 복음의 능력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입니다. 자, 우리가 그리스도 기도하게 되면은, 자, 영적 세계에 가장 먼저 눈에 안 보이는 사탄입니다. 이 사탄이 결박됩니다. 그리고 더러운 악한 영 귀신들이 떠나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가 중요하죠. 그러면서 천군 천사가 움직여요. 하늘 보좌의 권세죠. 천사를 움직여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죠. 그래서 성경 다 얘기입니다. 천사가 동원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말씀을 성취하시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합니다. 이제 이게 영의 세계예요. 영적 세계에서 우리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원수마귀 악한 영 귀신들이 결박돼 무너지기 시작하고, 하나님 천사를 통해서 움직여서 역사하고 하나님 성령이 역사하죠. 이렇게 해서 흑암이 무너지고 천사가 움직이고 성령이 역사하니까 여기에 비로소 흑암의 나라, 악한 영의 나라 다 파쇄돼 버려. 악, 악한 영의 세력들이. 그러면서 여기는 하나님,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자, 이때 뭔가 인생이 안정이 돼요. 어둠이 싹 무너지면서. 이건 안 보이는 세계 아주 중요한 겁니다. 이 악한 영역 싸움이 뭔가 분위기가 이상하게 밖에 이상하게 막 엉망되고 복잡해지고 막 얽혀버리지. 그 흑암 세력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시키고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고 천사가 동원되면 뭔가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의 나라 임하면서 순적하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기도하라는 얘기죠. 그렇지 않으면은 영에서 어둠의 역사였고 뭔가 복잡하도 잡아들죠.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는 언약의 사람들입니다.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내세 문제 해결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천국 시민권자들입니다. 그 어렵고 문제 왔을 때 하나님 음성 들으시고 정말 주님 바라보고 기도하다가 완전 치유되고 서밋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한 주간 주일을 주 앞에 보내고 또 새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사 언약의 사람들, 그리스도의 사람들입니다. 그 이름을 통해서 영적 싸움에 승리할 뿐 아니라 모두가 증인서들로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 위에, 이삼칠 나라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